금융감독원이 증권사들에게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보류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금감원은 이날 증권사 등 금융투자업자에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 상품 발표를 보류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 키움증권은 홈페이지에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공지를 올렸다가 업계와 당국 안팎에서 가능 여부가 논란이 되자 공지를 내렸고 거래 보류 결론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금융당국이 거래 보류를 권고함에 따라 당분간 국내 증시의 비트코인 상장은 물론 매매도 어려울 전망입니다. 뉴스1은 금융당국이 국내 증권사 등을 통한 미국 비트코인 ETF 거래가 자본시장법 위반 소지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다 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NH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비트코인 ETF로 중장기적으로 1,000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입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세계 금 ETF가 900억 달러 규모라며 비트코인 ETF가 이를 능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NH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10조 달러에 달하는 글로벌 ETF 시장의 1%를 비트코인 ETF가 차지하는 것은 무리한 관측은 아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310년 안에 1,000억 달러 자금 유입을 전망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ETF는 투자의 용이성으로 볼 때 베이비 붐 세대 등 자산이 풍부한 세대에 어필하는 측면이 있다며 반면 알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젊은 세대에서 나름 시장을 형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11개 ETF를 일괄 승인했습니다. 국내 금융감독원의 이번 보류 지시가 향후 국내 금융 자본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예의주시해 봐야 할 대목입니다.